오늘은 학원에 손님이 오십니다.
몇 개 뺏어놨대 집에.
아니, 알렉스쌤과 루트쌤의 핫한 WORKSHOP을 한번 스케치해 보겠습니다.
너도 핫해.
나 핫하냐? 참게 옆에 난로가 핫하다. <laughs> 허벅지 뜨거워.
네, 저 지금 너무 떨려요. 네, 저 아까 12시부터 지금
어제 남자친구 만나러 갈 때는 이렇게 떨려 하진 않았는데.
안 하는데 수업 듣다가 눈물 흘릴 수 있어요. 나 꼴찌야. 아, 나 20번이야.
너네 들어가야 돼. 아, 진짜요? 응. 파이팅. 입장할게요 이제.
오.
잠시만요.
알렉스 쌤 사랑.
김은서 씨, 오유민 씨, 김예은 씨. 선생님, 네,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 보고 말해야 되나요? 여기 보고. 아, 여러분 오늘 제가 어떤 수업 하는지 다 알고 오셨죠? 네. 그래도 저희끼리 오늘 신나는 음악으로 한번 재밌게 즐겨볼게요. 아시겠죠? 네. 손, 손 눌러서 1, 2, 1, 손, 손, 시선.
오, 깜짝아.
어때?
야, 키가 엄청 크다. 야, 느낌이 섹시하다. 야, 진짜 섹시해. 작은 댄서를 보다가 큰 댄서 보니까 다르더라.
작은 dance야.
여러분 바로 촬영 들어가도 괜찮을까요? 네! 말고 좋아요. 1번, 2번, 자, 손 될까요? 3번. 한 명 더! 다섯 명 해볼게요.
So it's not nice.
아, 여러분 오늘 많이 즐기셨나요, 여러분?
섹시하다, 섹시하다, 섹시해.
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저를 불러주시는 거. 집안에서 이렇게 자주 보지 못한 친구들이랑 수업을 한다는 게 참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 감사해요, 여러분. 저는 이제 항상 수업을 할 때마다 그런 의문이 들어요. 그냥 내가 너무 촌스럽나?
너무 행복했어요, 쌤.
몸으로 표현해봐. 사진? 그래도 되나? 약간 delay 될 것 같은데, 선생님.
그냥 바로 시작하면 돼요.
<laughs>
고생했어요. 저는 이제 끝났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승현쌤 수업 들으러 가볼까요? 오셨네요?
감사합니다.
아, 저희 오늘 콜라보 수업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이거 사왔어요.
콜라보 수업.
네, 콜라보 수업이고요. 저희 안무는 아직 안 짜가지고 들어오시면 짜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번에 콜라보 수업으로 올게요.
한 번 더 그러면 저희 카메라로 약속 한번.
네, 네, 언제든지 오세요, 저희는.
아유, 감사합니다.
저희 힙합 동작 중에서 down을 좀 극단적으로 살려서 이런 식으로 안무에서 많이 넣으시는데 그거를 1 and 2 같은 쪽으로 두 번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열었다가 7, 8, 1 and 2 몸만 하면 왼쪽 어깨 먼저 딱 눌러주시면 내려오고 2, 3, 4. 오케이. 왼쪽 골반 up, 왼쪽 골반 아웃.
She I look like fool. Only key money. She moved your maga. She moved your maga. Do I look like fool? She I look like fool.
제 수업을 들을 때 와 잘해야지 하고 오셨던 분이라면 촬영하시면서 조금 더 본인 함께 이렇게 막 쉬고 도전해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다섯 번 먼저 가볼게요.
과연 수강생들 분들의 무브는 어떠할지.
She moved your maga. She moved your maga. Do I look like fool? She I look like fool. She moved your maga. Do I look like fool?
멋있어. 아, 지금 울음이 나왔어요.
들어가. 고생했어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다음에 승현쌤이랑 콜라보로.
아, 너무 좋죠.
이거 남겨놔요.
수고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아직 안 가는데? 짐 챙겨야 되는데. 저희 루트쌤이랑 꼭 콜라보로 찾아뵐게요, 여러분. 근데 이미 포스터가 콜라보처럼 돼 있었어가지고 줄 알았어요, 다.
맞아요. 콜라보냐고 물어봤어.
아, 어울린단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다들.
아, 잘 어울리더라고요.
맞아요.
루트쌤 춤을 제가 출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
에이, 아니. 저도 형 수업 들어봤는데 제가 안 쓰던 길이랑 몸 방향 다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연습하면서 저희 안무 짜서 오겠습니다.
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가지 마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